제가 또 분쇄털을 딱 한 번 작업해봤는데요.
네.
이게 이제 롱패딩이었는데 옷 자체가 완전히 거의 이불만 했어요.
음.
품도 크고 정말 완전 오- big oversize였는데 오리털을 백 그램을 넣어도 이게 뭔가 이렇게 펌핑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네. 네. 그쵸. 필 파워가.
네, 필 파워가 안 나오니까 이제 업체에서 요즘에 분쇄털 있다던데 분쇄털을 좀 넣어보면 어떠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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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근데 이거 이거 괜찮아요? 아, 이거 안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laughs>
근데 <laughs> 넣었어요. 결국은 넣었어요. 올라오는 거예요.
어, 올라오죠.
오.
당연히 올라오죠.
올라와.
네.
근데 단점이 있어요.
<laughs> 무거워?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엄청 무거워요. <laughs> 오리털을 일 점 이 킬로그램 넣었어요.
<laughs>
딱 두 배 넣었어요. 또 단점이 이게 이제 입다 보면 한쪽으로 쏠려요.
네. 아,
아, 아.
아래로.
어, 꺼지는구나.
네, 꺼져요. 그러니까 빵빵한 것처럼 이제 효과를 주려면 많이 넣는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쵸.
왜냐하면 분쇄털하고 구공일구짜리를 그냥 일반 비닐 포리백에 넣고 눌렀다가 떼면은 복원력이 완전히 달라요.
네. 팍팍팍. 네. 아, 그쵸, 그쵸. 네.
거의 복원이 안 되는 수준이에요.
<laughs>
분쇄털은 복원이 안 된다고 봐야 돼요.
네, 네.